또 이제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보형물, 퍼펙트한 보형물을 또 찾아 나서는 그런 끝도 없는 이제 그런 여정이 또 시작된 건가? 육십 년대에 나온 일 세대 보형물은 구축이 이제 워낙 많았어요. 근데 이제 구축이 뭐가 문제냐면 딱딱하기 때문에 문제인데 일 세대 보형물 자체가 딱딱했어요. 구축이 조금 생긴다 그러더라도 이거 너무 딱딱하지 않게끔 하려고 그러면 좀 이제 부드럽게 만들자 해가지고 이 세대 보형물은 어떻게 했느냐면은 쉘도 얇게 하고 젤도 되게 부드럽게 이제 물컹물컹하게 만들어 넣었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자, 이때는 뭐가 문제였겠어요? 구축도 구축이지만 문제는 파열이 너무나 큰 문제가 됐죠. 그냥 너무 다 터지는 거예요. 쉘이 얇으니까. 촉감은 좋은데 삼 세대에서는 그 촉감을 좀 희생시킨 거예요. 그래서 좀 더 강한 쉘, 그리고 쫀쫀한 젤, 이래서 이제 cohesive gel이라는 얘기도 좀 나오기 시작한 거고, 사실은 지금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이 삼 세대 젤이 이제 선택한 뭐 multi layer를 가진, 여러 겹의 이제 레이어를 가진 쉘과 쫀득쫀득한 젤, 자, 이런 것으로 이제 만들어진 보형물이 어떤 유방 보형물의 전형이 돼 있어요. 자, 삼 세대 보형물에서 사실은 뭐 사 세대, 오 세대 나오긴 했지만 삼 세대에서 크게 벗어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번의 진보는 과연 무엇인가? 그 진보가 과연 이루어질 것이냐? 엘러간의 어떤 BioCell texturing이라고 하는 공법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의사들이 되게 좋은 건 줄 알고서 그냥 막 갖다가 이제 썩 썼거든요. 그러나 이제 그것이 이와 같은 뭐 에이엘씨엘 발견되고 이런 상황으로 이제 귀결이 된 것을 이제 보면은, 저자는 이제 자, 우리가 좀 이제 반성할 때가 됐다. 성형외과 의사들이 언제까지 보형물만 쳐다보면서 이 보형물의 어떤 완벽함 이런 걸만 기대하면서 이제 가겠느냐. 핵심은 거기 있는 게 아니지 않겠느냐. 이걸 우리가 좀 성찰을 좀 해봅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뭐 이제 nanotexture도 리스타 교수가 어 여기에서 정의하고 있는 nanotexture는 texture surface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너무 파인해서 어 마치 이제 그 만졌을 때 스무스처럼 느껴지는 이제 그런 것을 어 의미한다고 이제 정의를 나름대로 하는 거죠. 사실 이거는 논문상에서 또는 textbook 상에서 nanotexture라고 하는 거는 정의 자체가 없어요. microtexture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용어에 이제 혼란이 이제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정의가 조금 이제 필요해요, 사실은. 어쨌든 이제 지금 현재 nanotexture라고 이제 앞에 이제 그 저자가 이야기했었던 그런 쉘도 사실은 어 지금 새로운 거라고 볼 수는 없고 최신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 전에 한 십 년 이전서부터도 이제 pico texture라는 말도 이제 나왔었다고 이제 하거든요. pico라고 하는 거는 뭐 백만 분의 일, 뭐 천만 분의 일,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정도의 자잘한 쉘을 가진, 조금 더 지금보다는 약간 사포처럼 좀 거칠기는 하지만은 그런 쉘에 대해서 이미 얘기했던 적이 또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거 이렇게 뭐 이거 했다가 저거 만들었다가 이거 하는 거 지금 육십 년 동안 몇 번째냐 이거. 재료 탓, 환자 탓 이런 거나 하고 있을 그런 동안에 수술 술기에 대한 어떤 이제 발전을 우리가 더 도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런 반성의 어떤 이야기들이 논문의 핵심이에요, 사실은. 앞에 몬테미로 선생의 그 논문은 이 모티바는 그러면 단지 타이트한 살을 가진 여성, 뭐 그리 크지 않은 사이즈를 바라는 이제 그런 여성들에서만 가능하고, 수술하면 다 삼 개월 동안 운동 못하게 만들고 삼 개월 동안 서포트 브라 입게 하고 이제 이렇게만 이제 해야 되는 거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얼마나 이거는 좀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귀찮기도 하고, 자, 그런 일이 아니냐. 자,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요. 사실 미국에서는 textured를 많이 쓰지는 않아요. 미국은 스무스를 훨씬 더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유럽에서는 textured를 전통적으로 많이 써왔어요. 그래서 textured를 많이 써왔던 유럽 의사들의 입장에서는 모티바 같은 거를 이제 딱 가져다 쓸 때는 이게 이제 스무스하고 기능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근육 아래쪽에다 넣으면 근육의 압력을 받잖아요. 기존의 textured는 이제 유착이 되기 때문에 근육이 밀어대도 그냥 붙어가지고서 안 움직이는데, 모티바 같은 거는 유착이 안 되기 때문에 근육이 밀면은 밀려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밑빠짐이 자꾸 생기는 거 아니냐, 하외측으로. 이거를 보형물의 문제로 자꾸만 이렇게 하는 게 정당하냐. 핵심은 그게 아니지 않느냐. 리스타 선생은 근막하, 그리고 이제 유선하, 이제 이렇게 이제 보형물을 넣는 그런 식의 어떤 수술을 갖다 많이 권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 근데 성형외과 의사들이 근막하 수술을 갖다 또 꺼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근막하, 즉 이제 근육 위쪽으로 보형물 올리면은 근육이 이제 누르는 그런 힘을 갖다가 안 받으니까 밑빠짐은 훨씬 더 덜 하겠죠. 이 근막하에 이제 있게 되면은 티가 많이 나게 돼요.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보형물을 싸고 있는 어떤 살이 이제 근육이 있고 또 살이 있고 이제 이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보형물이 좀 덜 보일 수가 있는데, 근육은 밑에다 깔고 그 위쪽에다, 근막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사실은 시각적으로 크게 의미가 없고, 커버하고 있는 피하 지방이 두껍지 않은 여성들이라고 하면은 뭐 이 센티미터도 안 된다 이러면은 경계가 다 보이고 뭐 rippling이며 주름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며 뭐 visibility라고 그래가지고 마진이 보이는 이런 현상들도 좀 막성으로 생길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부분 때문에 성형외과 의사들이 될 수 있으면은 그런 이물감이나 이런 거를 감추기 위해 가지고서는 더 파묻어서 근육 아래쪽에다가 이제 많이 좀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었다는 거죠. 이중 평면도 결국은 근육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중 평면 그리고 근육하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어떻게든 내추럴하게 해보겠다 이렇게 하지만, 그 결과로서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더블 라인, 근육의 힘을 이제 보형물을 밀어대 가지고서는 아래쪽으로 빠지는 이제 이런 것들이 자꾸만 생기는 것이 아니냐. 테크닉의 문제에 있어 가지고서 우리가 좀 생각을, 발상의 전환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신의 경험으로서는 뭐 스무스건 뭐건 간에, 뭐 나노 텍스처건 뭐건 간에 유선하나 이제 근막하 위치로 이렇게 했을 때 비교적 이제 마른 여성에서도 이제 좋은 미용적인 결과를 얻었고 이물감도 사실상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 그런 이제 자기 경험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본인의 경험이에요. 이거는 어떤 하나의 이제 코멘트일 뿐이고 우리가 시사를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이것이 정설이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좀 아니고, 어쨌든 이제 미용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근육 아래에다가 보면 오래 놔두면은 이제 대흉근이 얇아지거든요. 이게 치받기 때문에. 그러면 대흉근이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어깨 관절의 어떤 이제 그런 안정성, 이런 것이 좀 떨어질 수가 있다. 대흉근은 이 견관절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제 돌아갈 수 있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그 잡아주는 어떤 stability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정형외과적인 어떤 이제 그런 얘기도 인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유선하, 즉 근육 위쪽으로 보형물을 올려놓으면은 그게 보형물이 특히 이제 스무스의 경우에 그 지금 이제 나노 텍스처도 마찬가지, 모티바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거를 근육 위쪽에다 올려놓으면은 구축이 많이 생긴다. 자, 이런 어떤 교조적인 믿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과연 맞느냐, 이제 저자는 그것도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최신의 어떤 이제 수술 테크닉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구축을 예방하기 위해 보형물 집어넣을 때 뭐 funnel을 쓴다든가 또 어, 항생제를 세척한다든가 뭐 이제 nipple shield를 한다든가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테크닉을 통해 가지고 구축을 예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술기들을 갖다가 쓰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구축이 낮아지게 되는 것이지 보형물 근육 아래에다 넣어가지고 구축이 낮아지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점을 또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실제로 뭐 요즘 나오는 연구 결과들을 볼 때 구축의 발생률은 삼 퍼센트 미만이다. 이건 옛날에 나온 거는 어마어마하게 높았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구축에 대한 술기가 발달을 해가지고서는 보형물이 뭐든지 간에 술기를 갖다 이렇게 주의 깊게 하고 나면은 뭐 혈종이나 보형물 주변 감염이나 이런 어떤 자잘한 어떤 이제 다른 부작용들을 하고, 구축도 이제 마찬가지로 좀 만만한 것이 지금 사실 이제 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그런 지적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리스타 선생은 과연 보형물의 문제냐, 다시 생각하고 성찰을 해봐라, 의사들이요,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텍스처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에이엘씨엘이라고 하는 또 후기장애 좀 뭐 이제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쓸 가치가 사실은 없는데, 그러면은 표면에 매누엔드라고 이제 써야 되는 건데, 스무스를 쓰던 나노 텍스처, 지금 모티바를 쓰든지 간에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서 성적이 결정이 되는 것이지 부작용이 결정이 되는 것이지, 어떤 이제 완벽한 보형물을 갖다가 이제 아무리 우리가 원해봤자 그런 보형물이 이 세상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뭐 새로운 보형물, 현대적인 뭐 실리콘 보형물이라고 하더라도 리스타 선생은 근막하, 이제 유선하에다가 이제 보형물을 유착시켰을 때 자기 생각으로는 애니메이션이나 더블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피해서 뭐 구축이라고 하는 것도 뭐 충분히 더 피해가지고서는 좋은 결과 항상 이제 얻을 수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은 이제 핵심은 수술기라고 하는 거죠. 리스타 선생이 이 논문에 대해서 이제 제가 나름대로 코멘트를 한다고 하면은, 첫째는 서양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이 너무 틀려요. 한국인들은 특히 상체가 왜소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살이 내가 쪘다라고 해도 뭐 허벅지나 뭐 이제 옆구리나 아랫배나 이런 데가 이제 볼록해지는 경우들이 많지, 살찌면서 유방도 같이 이렇게 불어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면 더더욱 그래요. 그래서 이런 어떤 동아시아인들, 어떤 이제 인종적인 특성에 따라 가지고서는 한국에서는 그렇게 근육 위쪽으로 근막하 이런 방법을 갖다가 모든 여성들한테 적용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이거를 갖다 결정할 때에는 어, 장단점이 명확한 것들이잖아요. 저울질을 해봐가지고서는 어, 이제 애니메이션이나 뭐 더블 라인 이런 것들이 이 환자는 너무 많이 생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때에는 그때는 근육 아래쪽으로 어, 하지 말고 환자가 좀 말랐다고 하더라도 근막하로 좀 올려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이고, 자, 그 반대의 경우 경계가 좀 너무 많이 보이고 너무 많이 만져질 것 같다, 진짜 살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막 이제 뭐 이런 분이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근육 아래쪽으로 이제 또 어, 박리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판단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사실은 이제 의사의 이제 경험과 환자에 대한 주의 깊은 관찰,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문제에서 사실은 정답이 없어요. 하지만 몬테뮤로 선생의 첫 번째 저작에서 얘기한 그 문제의식, 보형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가지고서는 테크닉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과, 두 번째 이제 저작, 리프타 선생의 저작에서는 퍼펙트한 보형물이라고 하는 거는 여지껏 세상에 그 존재한 적도 없고 지금도 없다. 수술 결과를 퍼펙트하게 만들려고 하면은 의사 스스로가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수술 방법을 갖다가 환자에게 잘 맞춰가지고서는 이제 진행하는 그 보형물도 의사가 이제 잘 골라가지고 수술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논문들은 가장 최신의 논문들이고, 또 이제 이런 어떤 비교 연구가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사실 연구하기도 되게 어렵고 좀 귀한 논문이다 생각이 돼가지고서 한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